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오늘 뭐 시장 오전에는 안 좋았다가 오후에는 좀 올라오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은 아니다. 오히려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면 매수를 했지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니기 때문에 답답하고 짜증나고 이런 종목들 그냥 다 갖다 팔아야겠다, 이거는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치엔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릴 건데, 최근에 조금은 아쉽긴 해요. 뭐 당연히 시장이 밀리면서 같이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성장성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거에 대해서 같이 묶이는 섹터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그래도 오전보다는 오후에 올라온 모습 자체는 있는데, 지금 보면은 코스피도 마이너스 일 점 이팔 퍼센트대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코스닥도 마이너스 일 점 오오 퍼센트의 하락적인 부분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차트 자체를 놓고 보더라도 지금 삼 분봉으로 놓고 보면은 뭐 코스피도 바닥을 찍고 오전장을 좀 찍고 오후장부터 올라오는 모양 자체가 나오고, 코스닥도 오전에 뭐 열 시 반에 최저점을 기록을 하고 그리고 올라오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갖고 계실지는 모르지만 에이디알 지표 자체를 놓고 보면은 절대 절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매도의 구간이 아니라 공격적으로 매수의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디알 지표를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또 시간이 지나니까 마저 떨어지잖아요. 왜? 개인은 절대로 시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고, 시장이 올라왔을 때는 수익적인 부분을 챙기고 또 현금을 확보를 해놓고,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도 사고 또 올라오면 팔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지만 편안하게 수익이 따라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계속해서 시장이 올라왔을 때는 계속해서 쭉쭉쭉쭉 에이디알 지표 이거 뭐예요? 뭐 난 이런 거 몰라요. 그냥 무시하고 뭐 분명히 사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근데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왜 자꾸 시장이 올라오고 비싸졌을 때 사냐 이거예요. 싸졌을 때 사서 비싸질 때 팔아야지 여러분들이 수익적인 부분을 챙기는 거 당연히 알고 계시는데, 왜 실점만 들어오면은 자꾸 뭔가에 이끌리듯이, 아, 이제 시장이 다 올라왔으니까 난 이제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사야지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여기서 샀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물릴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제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왔을 때 좀 정리를 하시고 현금도 확보를 하시고 추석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돌이켜보면은 결국에는 승자가 누구예요? 그때 정리를 해서 현금을 확보를 해놓고 지금부터 분할적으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승리예요. 그런 사람들이 승리자라고요, 여러분들. 그런 식으로 주식을 하셔야 된다라고 정말 수백 번 수천 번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지나고 나면은 아, 이제 아 그치 그치 이러다가도 또 막상 시장이 나오면은 아, 아 어떡하나 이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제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좋은 종목들 쌀 때 사셔야 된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종목을 오히려 잡주 같은 경우에는 좀 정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번 주에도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잡주 정리하시고 현금 확보하시고 좋은 종목 교체 시기다. 이거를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의 차이, 이거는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너무나도 지겹도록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아무것도 시장에 대해서 갈피를 못 잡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 채널을 오픈을 해놨으니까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이제 성함 쓰셔서 무료 참여라고 딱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 링크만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좀 오셔가지고 시장을 어떻게 좀 바라봐야 되고 우리가 준비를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시황을 계속해서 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신, 뭐 무료기 때문에 편안하게 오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뭐 지금은 절대 매도의 구간이 아니다. 이거 여러분들 꼭 좀 아셨으면 좋겠고, 잡주는 정리를 하세요. 여러분들 과감하게 좀 정리를 할 때는 정리를 해야 돼요. 잡주 가지고 계속해서 질질질질 끌어봤자 여러분들 정말로 좋은 꼴 못 봐요. 지금 보면은 뭐 말도 안 되는 잡주들, 어떤 잡주들을 말하냐라고 하면은 지금 보면은 뭐 제이웨이 같은 경우에도 뭐 연속적으로 적자예요. 계속 적자, 맨날 맨날 적자예요. 회사 존재하는 이유, 존재하는 동안은 계속해서 적자가 나는 이런, 이런 기업들은 좀 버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제이웨이 이런 것들도 좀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대표적으로 뭐 비디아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뭐 상승적인 부분은 나오지만 결국에는 이것도 잡주일 수밖에 없는 게, 하, 이, 이 실적이, 이 적자 기업, 이게 당기순이익이 이 년 연속 적자고 적자 폭이 너무나도 커요. 이런 종목들은 좀 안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고 차라리 안정적인, 뭐 대표적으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뭐 포스코를 지금 사셔도 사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뭐 현대제철, 아이고 현대제철 이런 것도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사도 사도 되는 거잖아요. 차라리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사셔서 물리는 게 훨씬 나아요. 왜냐면은 현대제철을 보게 되면은 작년 대비했을 때 영업이익이 너무나도 큰 폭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작년 대비했을 때 너무나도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고, 원자재 상승이 나오면은 당연히 이 회사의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적인 부분이 크게 잡힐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면은 이것도 주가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는데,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딱 좋은 가격적인 부분 메리트가 있을 때 딱 사서 끌고 가시면은 차라리 뭐 비디아이라든지 제이웨이 이런 데에 물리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희망이라도 있죠. 그런 거는 희망도 안 보여요. 희망도 안 보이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미련 갖고 아씨 이거 아 계속 끌고 가야 되는데 아 이거 손실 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분명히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러다가 결국에는 거래 정지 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는 박스권의 흐름 자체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뭐 이것도 당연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은데 얘만 가는 것도 이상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박스권의 흐름이 나오지만 시장 대비했을 때는 굉장히 잘 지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왜 성장성 자체가 좋냐라고 하면은 사업의 영역이 최근에 뭐 전 세계적으로 이슈를 받고 있는 환경 분야를 주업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은 갈수록 좋은 모습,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에서도 당연히 더 좋아질 수 있는 모습 자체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 세계 시장 자체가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놓고 있는데 이거를 단순하게 지금 뭐 안 간다라고 해서 정리를 하시는 것보다도 좀 시간적인 부분을 갖고 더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좀 확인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유엔 총회에서 두 가지 포인트에 분명히 우리가 집중을 해야 돼요. 백신, 그리고 또 하나는 기후 위기 대응에 대해서 우리가 두 가지 포인트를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번 뭐 대통령 연설에서 확인해야 되는 게 시월 말에 이십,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시나리오가 좀 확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기가 둔화에 대한 우려가 확대되는 상황에서 정책 지원이 집중되는 산업인 이제 친환경 산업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정책이 본격화하는 시점이 구월 말부터 이제 사 분기부터 관심을 좀 확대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앞으로도 탄소 배출권 가격 상승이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단기간에 막 하루 오르고 하루 빠지고 이런 거에다가 좀 의미를 두는 것보다도 앞으로의 더 탄소 배출권 가격 상승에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같이 볼 만한 종목들을 좀 놓고 보면은 휴켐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같은 뭐 이제 탄소 세계 환경 문제 이런 것들이랑 같이 볼 수 있는데, 지금 탄소 배출 관련해서 휴켐스 같은 경우에도 뭐 이만 칠천 원 부근에서는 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도 된다. 왜냐면은 이미 이만큼에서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고 주가가 위로 한 단계 레벨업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우리가 좀 분할적으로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는 분할적으로 좀 담아 보시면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딱 이만 칠천 원 라인 자체가 딱 아이고 여기서 형성이 되잖아요. 자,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시멘트라든지 철강, 뭐 생산 공정의 탄소를 배출 비중이 큰 기업들에게는 당연히 뭐 충당금이라든지 뭐 이런 이슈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될 수밖에는 없어요. 근데 그런 데가 부담이 되는데 국내 최대 청정 개발 체제 사업을 영위하는 뭐 휴켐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향후에 추세적 이제 배출권 상승이 나오면서 연간 이익이 좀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것도 굉장히 좋은 좀 포지셔닝, 이만 칠천 원 밑에서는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좀 담으셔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단지 속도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뭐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더 빨리 갈 수도 있는 거고 휴켐스가 더 빨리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한솔 홈데코가 더 빨리 갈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와, 한솔 홈데코도 지금 너무나도 매력적인 가격이 내려왔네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사셔야 된다고요. 지금 시장에서 괜히 막 어설프게 잡주 이상한 거, 아, 제약바이오, 아, 좀 이런 것들을 사야 되나 하시지 마시고 딱 보시면은 휴켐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도 매출액이라든지 이런 것들 작년 대비했을 때 안정적이고 탄탄하게 나오는데 앞으로의 성장성 그리고 재무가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회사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작년 대비했을 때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너무나도 잘 나오고 퍼 자체도 작년에 이십일 점 일오 배였는데 지금은 십삼 점 이사 배까지 떨어졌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한솔 홈데코 같은 경우에도 아, 이거 가격 메리트가 와, 너무나도 좋네요. 지금 보면은 재무제표 자체를 놓고 보면은 올해 작년 같은 경우에도 뭐 영업이익이 이천십구 년도에서 적자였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흑자로 돌아간 부분이 있는데, 올해 영업이익 자체 일 분기, 이 분기를 놓고 보면은 이미 작년에 뽑을 수 있는 영업이익적인 부분은 다 뽑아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지금 매출액도 작년 대비했을 때 훨씬 더 잘 나올 수 있는 부분, 당기순이익도 지금 보면은 작년에 뭐 이 정도 수치가 나왔는데 올해 당기, 당기순이익마저도 너무나도 잘 뽑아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좀 매수를 하시면은 아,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와, 가격적인 메리트 이런 거는 좀 한솔 홈데코도 분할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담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결국에는 지금 세계 시장은 무조건 환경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에코프로에이치엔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환경 문제예요. 환경 오염 방지 관련 뭐 소재라든지 설비 사업을 주로 하고 있고, 온실가스 감축 솔루션, 미세먼지 저감 솔루션, cleanroom chemical 필터 뭐 이런 사업적인 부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수혜로 묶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특이하게 후성 같은 경우에도 같이 묶일 수는 있어요. 후성도 같이 묶이는데 이거는 뭐 이차전지랑 이미 너무 쿵짝쿵짝 잘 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이쪽이랑도 묶이고 이차전지랑도 묶이다 보니까 이미 큰 상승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후성을 뭐 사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좀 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좀 종목들을 보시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당연히 뭐 따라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은 낼 수는 있겠죠. 낼 수는 있겠는데 우리는 보다 더 안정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이거는 꼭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지금 뭐 여러분들 시장 자체를 놓고 보면은 뭐 그래도 오전에 비해서 오후에 좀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분명히 다행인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또 말씀을 드리지만 매도의 구간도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들 좋은 종목이라고 하면은 더 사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지수라는 것 자체에 지수 조정이 언제 끝날지 얼마나 아이고 깊어질지 아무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백날 첫날 연구를 해봤자 답이 안 나오고 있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그런 종목들, 실적은 잘 나오는데 시장이 밀리면서 같이 밀리는 뭐 포스코라든지 현대제철 원자재 가격 상승이 나와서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위기를 가장한 조정은 항상 좋은 기회, 이거를 꼭 좀 여러분들이 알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뭐 시장 빠진다고 해서 여러분들 막 아, 미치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시장은 또 돌아서 올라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급하지 않게 천천히 천천히, 지금은 절대 잡주를 정리를 하시면은 하시고 좀 좋은 성장성 있는 그런 종목으로 교체를 하는 시기고, 그리고 좋은 종목 내가 샀는데 어, 실적도 잘 나오는데 시장이 밀려서 같이 밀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정리 뭐 짜증나서 매도를 하고 나가야겠다 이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꼭 좀 잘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